태양이 싫어 태양이 싫어 그늘막 만들어주는 타프 추천. 네이처하이크 캠핑 태양 쉘터는 여름철 야외 활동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넉넉한 17㎡ 공간 덕분에 10-12인이 함께 즐길 수 있어 가족 모임이나 친구들과의 바비큐에 최적입니다. 강력한 방수 지수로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텐트 설치가 간편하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어느 장소에서도 눈길을 끌죠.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에게 큰 장점입니다. 해변이나 공원에서 이 쉘터와 함께 여름을 만끽해보세요. 이번에 사용해본 2폴대 캠핑 타프는 정말 놀라운 제품입니다. 해변에서의 태양 쉐이드로 최적화되어 있어 UPF 50 플러스의 강력한 자외선 차단 효과 덕분에 피부 걱정 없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방풍 디자인이 탁월하여 바람에도 흔들림 없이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넉넉한 공간 덕분에 8인 이상이 함께 사용할 수 있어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야외 활동에 안성맞춤입니다. 휴대도 간편해 캠핑이나 해변 나들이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비오는 날에도 방수 지수가 높아 걱정 없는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Aricxi tarp는 캠핑 애호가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초경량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이동이 간편하고 블랙 실버 코팅 덕분에 자외선 차단 효과도 뛰어나 여름 캠핑에 안성맞춤입니다. 방수 인덱스가 3000mm를 넘어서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맞춤 가능한 디자인으로 3-4 인용 텐트와 완벽하게 조화되며 설치도 쉽고 빠릅니다. 이 타프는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만족시켜주며 모든 야외 활동에서 당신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캠핑을 사랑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